반갑습니다. 경성다육입니다. 네, 시월 십오일 네, 토요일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음, 구독자분에게 <laughs> 네, 뜻깊은 선물을 받아서 여러분들 영상으로 네, 보여드리려고 네, 자랑하려고 <laughs> 네, 영상 촬영 시작했고요. 음, 아, 이렇게나 많이 아이들 보여, 보내주셨어요. 네, 제가 또 어, 음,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또 구독자분들하고 하다 보면 음, 또 제 개인적인 생각 이런 걸 또 말씀드릴 때가 있는데, 제가 지금은 근만 하고 있지만 나중에는 네, 조금 더 큰 하우스 짓고 아, 여유가 된다면 네, 국무늬 쪽도 관심이 가고 또 나중에는 창도 한번 해보고 싶다는 네, 그런 말씀을 드렸더니 또 이렇게 더 본 구독자분께서 직접 키우는 예, 아이들 종류별로 이렇게 자구를 따서 보내주셨어요. 음, 아직까지 요 아이들 제가 다 처음 보는 아이들도 많고요. 음, 이름도 모르겠고 <laughs> 어떻게 또 조금은 음, 금다육과 네, 키우는 방법이 좀 틀릴 것도 같은데 또 그분하고 네, 소통을 하면서 네, 또 음, 오히려 제가 <laughs> 또 여쭤보고 네, 문의도 해, 어, 하면서 음, 또 열심히 이 아이들 또 예쁘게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다시 한번 이 영상으로 네, 감사 말씀 드리고요. 아, 그리고 음, 또 이렇게 또 선물이 오고 가고 하는 게 음, 하는 것도 어, 감사한 일이지만 그래도 또한 네, 제 영상에 또 댓글 남겨주시고 그리고 아이들 잘 받았다고 문자 주시는 분들 네, 모든 분들에게 감사 말씀드립니다. 아, 그리고 음, 또 제 영상 또 찾아와 주시고 저희 경성다육 네, 관심 있게 또 지켜봐 주시는 분들 네, 모든 분들 감사 말씀드립니다. 아, 좀 더 힘을 내서 여러분들에게 또 좋은 아이들, 예쁜 아이들 네, 착한 가격으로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음, 그럼 오늘 시월 십오일 토요일 준비한 아이들 소개 영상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들 소개시켜 드립니다. 네, 첫 번째 아이들은 마리아 복륜금 아이들이고요. 아, 두 아이 다 음, 수형도 반듯하고 색감 자체가 예뻐서 그대로 대품으로 키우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네, 모주용으로 종자 자체가 좋아서 모주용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두 아이 다 이렇게 층수가 높아서 네, 커팅 가능한 층수 가지고 있고요. 얼굴 안쪽으로 보이는 이런 색감 상당히 또 깨끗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두 아이 다 이렇게 반듯한 수형 네, 비슷하게 나오고 있고요. 전체적인 색감도 네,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이 아이도 이렇게 층수 높게 나오고 있고요. 네, 두 아이 준비를 했고요. 음, 두 아이 다 뿌리는 네, 굉장히 튼튼하게 네, 나와 있는 아이들입니다. 음, 첫 번째 아이가 지금 사이즈 약 팔 점 오 정도 나오고요. 두 번째 아이도 지금 네, 이 아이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네, 첫 번째 아이들은 네, 원 플러스 원으로 준비를 했고요. 가격 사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두 번째 아이는 블랑코 마리아, 네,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아, 요 아이는 얼굴 안쪽에 보면 이렇게 또 빗금치듯 보이는 이런 블랑코 마리아만의 색감 잘 표현되고 있고요. 전체적인 얼굴도 반듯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음, 손톱 끝에 빨갛게 물들면서 예쁜 색감 보여주고 있고요. 요 아이는 옆쪽에서 보면 이렇게 층수가 높게 나와서 네, 커팅 가능한 층수도 네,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색발현 그리고 얼굴이 상당히 또 깔끔하게 나오고 있는 네, 아이고요. 아, 요 아이는 위쪽에서 보면 요 입장, 네, 여기 손톱 하나가 이렇게 또, 어, 손상이 있는데 요 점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네, 뿔이 굉장히 튼튼하게 나와 있는 아이고요. 네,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칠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네, 두 번째 블랑코 마리아 가격 삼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이번에는 제이드스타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제이드스타 <laughs> 묶음으로 네, 네 아이 준비를 했고요. 네, 하나, 둘, 셋, 넷, 요 네 아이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첫 번째 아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아이, 어, 세 번째는 약간 사이즈가 작은데요. 세 번째 아이, 이렇게 네 번째 아이. 아, 사이즈 제일 큰 아이가 지금 두 번째 아이인데요. 두 번째 아이가 지금 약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음, 그 다음 사이즈 정도가 요 네 번째 아이가 좀 큰데 요 아이가 약 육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요렇게 네 아이 보여드리고요. 옆쪽에서 보여드리면 네, 요렇게 네, 층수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아이 보여, 보내드리고요. 오늘 가격 이만 오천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레인보우 철화입니다. 아, 레인보우만의 약간 짙은 녹, 그리고 잎장으로 보이는 빗금이 선명하게 보이고 있는 아이고요. 그리고 라인 따라서 손톱 쪽으로 이렇게 빨갛게 물들면서 예쁜 색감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엮임 깔끔하게 만들어지면서 좌우 대칭, 예, 반듯하게 나오고 있고요. 아, 이 아이는 뒤쪽에 보면 이렇게 자구 하나가 네, 빼곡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구는 보너스로 드리는 네, 제, 어, 레인보우, 어, 철화 아이고요. 전체적인 수형과 색감 네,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아이 뿌리 네, 굉장히 튼튼하게 박혀있는 아이고요. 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레인보우 철화 가격 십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다섯 번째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다섯 번째 아이들도 네, 원 플러스 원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마릴린 금무지와 몰개인 금무지 네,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첫 번째 아이는 마릴린 네, 금무지 아이인데요. 아, 위쪽에서 보면 네, 잘생긴 얼굴 나오고 있고 아래쪽에도 이렇게 층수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마릴린 금무지 아이들을 보면 이렇게 라인 따라서 빨갛게 물드는 게 특징인데, 아, 금이 아니더라도 이런 아이들을 또 대품으로 키우시면 상당히 또, 어, 괜찮은 수형, 색감 보여주는 아이들이고요. 네, 뿌리 튼튼하게 박혀 있으면서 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십이 센티미터 이상, 예, 나오고 있네요. 네, 첫 번째 아이 마릴린 금무지 아이고요. 아, 두 번째 아이는 몰개인 금무지 아이입니다.
아, 통통한 잎장 가지고 있고요. 아, 요 아이는 색감 자체가 약간 맑은 톤의 색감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쪽 얼굴이고 약간 잎장 자체도 환엽성의 엽성이 보이는 것 같고요. 아, 일반적인 금무지 아이들보다는 약간 밝은 톤의 색감, 아, 요렇게 네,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요 아이도 뿌리 튼튼하게 박혀있고, 네, 지금 사이즈는 약 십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네, 다섯 번째 아이들, 어, 마릴린과 몰겐 금무지 아이 준비를 했고요. 네, 오늘 가격 삼만 오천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쥬피터 금입니다. 네, 통통한 잎장, 네, 환엽성의 네, 잎장 수형 보여주고 있는 아이고요. 음, 요렇게 아래쪽에 보시면 네, 층수가 일 층, 이 층, 요 잎장이 삼 층, 요렇게 층수 보여주고 있는 아이입니다. 얼굴 안쪽에 속 잎장도 많고요. 위쪽에서 보면 네, 잘생긴 얼굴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은 요 아래쪽 잎장이나 네, 요런 위쪽에서 보면 요 부분, 요런 부분에 조금은 약한 네, 금속성 나타나고 있는 아이인데, 어, 점차적으로 네, 후발성이 강한 아이, 아이들이라서 조금 더 네, 점차적으로, 어, 금속성 늘어날 것으로 보이는 아이들이고요. 어, 주피터 아이들이 보면, 아, 요 아이도 주피터 철화 아이인데, 음, 요 아이도 녹이 전체적으로 있던 아이들인데 요렇게 또 크면서 성장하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또 금속성 나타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요 아이, 요 아이도 점차적으로 점, 음, 금속성 전체적으로 퍼질 것으로 보이는 아이고요. 요 아이는 네, 사이즈가 지금 약 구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네, 그 주피터금 가격 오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파라다이스 마리아입니다. 네, 요즘 어, 계절적인 영향 때문에 아이들이 약간 잎장 끝에 붉게 물드는 게 특징인데, 안 그래도 <laughs> 네, 빨, 음, 붉은 색감으로 네, 매력적인 아이들, 요 아이가 요즘은 더, 점점 더 붉은 색감 가지면서 더 화려한 색감으로 네, 변화되는 것 같습니다. 음, 상당히 반듯한 얼굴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층수 높아서 커팅 가능한 층수도 보여주고 있고, 음, 잎장에 이런 부분 살짝, 음, 상처, 어, 약 상처, 네, 약간 검게 다 걸린 이런 부분이 있지만 얼굴에서 보이는 이런 수형과 색감이 상당히 또, 어, 화려하게, 예, 예쁘게 색감 다 표현되는 아이들이라서 이런 점 또 감안하시고 네, 한번 또 키워보면 괜찮을 것 같은 아이입니다. 아, 파라다이스 상당히 또 매력적인 색감으로 네, 저희들을 <laughs> 유혹하는 아이고요. 이 아이 오늘 가격 십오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아, 사이즈는 지금 네, 약 칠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네요. 네, 파라다이스 오늘 가격 십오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에보니 금아입니다. 아, 전체적인 노란 색감에 띄는 이런 색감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돌고 있는 아이고요. 얼굴도 반듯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음, 중간으로 보이는 이런 녹과 잎장 가장자리로 퍼져 있는 이런 복륜 색감 상당히 또 예쁘게 나오고 있는 아이고요. 아, 요 아이 요즘, 음, 활짝하고, 예, 탄력받으면서 예, 뿌리도 튼튼하게 나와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요 잎장 아래쪽 일 층, 이 층, 이렇게 삼 층 이렇게 층수 보여주고 있고요.
잎장 아래쪽에 보면 약간 요런, 어, 검게 되어 있는 네, 점들은 있는데 요 점은 참고 부탁드리고요. 얼굴 안쪽에는 요런 깨끗한 색감, 음, 표현되고 있습니다. 어, 전체적인 밸런스는 상당히 또 괜찮게 나오고 있는 아이고요. 뿌리 튼튼하게 나오고 있는 에보니금 아이입니다. 네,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칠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에보니금 가격 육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비비안금입니다. 네, 비비안 중에서도 약간 밝은 톤의 색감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아, 잎장이 이렇게 통통하게 <laughs> 살이 쪄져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비비안 상당히 또, 어, 뭐 유행을 타는 아이는 아니고요. 요런 아이들 또 요런 수형 쭉 뻗는 잎장과 네, 통통하게 요런 수형 갖는 아이들이 그래도 꾸준하게 인기가 있는 것 같고요. 요 아이 잎장 끝에 이렇게 약간 네, 핑크빛 물들면서 예쁜 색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중간으로는 아, 얼굴 만들어지고 있고요. 잎장으로는 약간 삐끔치듯 보이는 이런 색감 전체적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음, 뿌리는 네, 굉장히 튼튼하게 박혀있는 아이고요. 이렇게 전체적인 밸런스나 수형은 상당히 또 깨끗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위쪽 얼굴이고요. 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팔 점 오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비비안 가격 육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오늘 마지막 아이로는 보석마리아 차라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네, 지난 방송에는 약간 사이즈가 큰 보석마리아 차라 아이 보여드렸고요. 음, 오늘은 조금은 네, 쪼꼬미 아이, 네, 요 아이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아, 조금은 커팅을 하고 요 아이, 음, 뿌리를 내리고, 어, 활착을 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렸는데요. 아, 요즘은 이렇게 또 활착하고, 네, 탄력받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사이즈는 조금 작, 작아서 전체적인 수형은 어, 반듯하게 어, 전체적인 수형이 또 반듯하다고는 말씀 못 드리겠지만 중간에 이런 잎장에 대한 수형과 네, 색감은 네, 깔끔하게 나오고 있고요. 잎장으로는 이렇게 또 생기가 돌면서 탄력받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이렇게 엮임과 <laughs> 네, 엮임, 아, 엮임이라고 하기에도 조금은 네, 작은 네, 사이즈 아이고요. 이렇게 아래쪽에 수형과 네, 전체적인 모습 그리고 색발현 네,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아이 아직까지 사이즈가 작아서 약간, 네, 약간 뿌리가 네, 깊게는 안 박혀 있어서 약간의 흔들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지금 그래도 이렇게 또 생기 나는, 예, 생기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오늘 마지막 아이로는 네, 보석 마리아 차라 네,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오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네, 보석 마리아 차라 오늘 마지막 아이 가격 삼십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